야, 나 진짜 이 얘긴 어디 말도 못했는데 너무 이상해서 너한테만 말해볼게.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진짜 딱히 관심 없던 선배가 있었거든. 그냥 일만 잘하는 스타일이고 딱딱하고 차가운 느낌? 근데 어느 날 야근을 둘이 하게 된 거야. 그날따라 무슨 일이 그렇게 많은지 밤 십일 시 넘어서까지 사무실에 우리 둘밖에 없었어. 그 선배는 커피 마시면서 무표정으로 일하고 나도 조용히 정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선배가 "야, 너 허리 안 아파?" 이러는 거야. 그래서 "아, 좀 뻐근하긴 해요" 이랬더니 갑자기 뒤로 와서 내 의자 등받이를 확 눌러. 그러면서 "이거 좀 펴줘야 돼" 이러는데 솔직히 좀 놀랐거든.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야. 그 선배가 자기 자리에서 뭔가 들고 오더니 내 옆에 앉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내 무릎 위에 앉는 거야. 진짜 순간적으로 뇌정지 왔어. 근데 더 소름인 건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계속 앉아있음. 진짜 무슨 고양이 마냥 조용히 그 무표정으로. 그리고 내 무릎 위에서 노트북 펴서 작업해. 말 그대로 인간 쿠션된 느낌. 솔직히 나 그날 너무 어색해서 숨도 제대로 못 쉬었어. 근데 진짜 웃긴 건 그 뒤로 아무 일도 없었어. 그날 이후로도 그냥 평소처럼 대하고 그 일에 대해서 단 한마디 언급도 안 함. 근데 나는 그날 이후로 그 선배랑 눈 못 마주치겠더라. 도대체 그게 뭐였을까? 내가 너무 순진했나? 그냥 한번 시도를.